안녕하세요. 이화여자대학교 커뮤니케이션 미디어학부에 재학 중인 최서린입니다. 블로그에 이어 두 번째 경영정보시스템 관련 용어를 설명드리려고 합니다. 두 번째 용어는 Internet Protocol Address, 즉 IP 주소입니다. 인터넷에 연결되어 있는 모든 기기들은 특별한 번호를 부여받게 되는데 이를 IP 주소라고 합니다. 이러한 번호를 통해 인터넷에 연결된 기기를 식별할 수도 있습니다. IP 주소에는 버전 4와 버전 6가 존재하는데 이 두 가지의 차이에 대해서도 알아보겠습니다. 먼저 버전 4는 우리가 가장 많이 접했을 IP 주소의 형태로 32비트 숫자로 이루어진 체계입니다. 컴퓨터에 0 또는 1에 32개의 숫자를 부여하여 이 숫자들을 4개의 부분으로 나누어 점을 찍은 뒤 이진수를 10진수로 변환하면 우리가 아는 형태의 IP 주소가 나오게 됩니다. 여기서 한 가지 짚어볼 점은 이러한 방식을 따랐을 때 자연스럽게 IP 주소는 유한할 수밖에 없다는 사실입니다. 버전 6는 128비트를 사용하는데 유한하기 때문에 모자라게 된 IP 주소를 확장시키기 위해 만들어졌습니다. 더 많은 기기에 IP 주소를 부여할 수 있게 되었으며 16진수를 사용합니다. 또한 버전 4와 다르게 점 대신 콜론으로 IP 주소를 표기합니다. 인터넷이 발전하는 속도가 아주 빠른 만큼 인터넷에서 일어나는 범죄 또한 많습니다. 과거보다 똑똑해진 인터넷 사용자들은 사이버 범죄 현장을 발견했을 때 범죄자의 IP 주소를 밝혀내 대처하기도 합니다. IP 주소에 대한 설명을 듣다 보니 자신의 IP 주소가 궁금하신 분들도 계실 텐데요. 검색 엔진에 IP 주소를 서치해보면 쉽게 자신의 IP 주소를 알아볼 수 있습니다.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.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